당신은 모르실 거야. 얼마나 사랑했는지. 세월이 흘러가면은 그때서 뉘우칠 거야. 마음이 서글플 때나 초라해 보일 때는 이름을 불러주세요.
안녕. 오늘은 대왕산, 대소수산 뒤쪽, 그리고 어제 가본 두산봉, 두산봉 좌측에 있는 대왕산으로 한번 가볼라 합니다.
나 여기 서 있을게요. 두 눈에 넘쳐 흐르는 뜨거운 나의 눈물로 당신의 아픈 마음을 깨끗이 씻어드릴게.
대왕산을 위하여 가자! 가자, 가자!
음, 당신은 모르실 거야. 얼마나 사모했는지. 뒤돌아 봐주세요. 당신의 사랑은 나요. 두 눈에 넘쳐 흐르는 뜨거운 나의 눈물로
대왕산 가는 길을, 자, 대왕산 가는 길 갑시다.
당신의 아픈
콘크리트, 아스팔트에서 콘크리트로 진입했어요. 팔백 미터 남았대. 저게 대왕산. 무슨 뜻일까? 왕산이야? 소왕산도 있다는데 거기는 어, 사람들이 안 가갖고 어, 산책로가 없다 그러네. 그래서 대왕산만 가는 거로 하겠습니다.
오백 미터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
오백 미터 앞에 목적지다. 감사합니다.
대왕산입니다.
삼백 미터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
등산로가 잘 돼 있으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여긴가 봐. 아, 여기군요. 산담도 많고 어디로 가야 되는지. 왕자 모양의 형국을 형성하고 왕매, 왕매, 왕미라고 부르고 이 오름의 형태가 왕자 모양으로 생겼다 하여 대왕산. 음. 몽고의 다루가치가 탐나 총관부를 두고 말을 키우는 수산지역을 비교적으로 높은 이 오름에서 말을 감시한다 하여 대왕산. 오름 중에 산세가 수려하고 풍수지리학 음열이 많은 곳으로 유명하여 북동쪽에는 소왕산 있고 이 오름 남쪽에는 왕자동이라고 부른다. 그러면 현위치에서 백 미터 올라가서 꺾어져 이백육십 미터, 사백사십 미터 한 바퀴 돌고, 오, 분화구가 천 미터가 되네. 음, 한번 올라가 봐야지. 큰 왕매 대왕산에 왔는데, 예, 산이 좀, 에, 험할 것 같아 갖고 전동이를 여기다가 숨겨놓고, 예, 올라가 봅니다. 이게 매트도 안 깔려 갖고 그냥 산을 헤집고 가야 되네. 우와, 자연 그대로의 대박. 우와, 대박.
슬픈 마음이지만
산세가 오, 수려해. 완전 원시림이구만. 음, 구신 나올 것 같아. 매트도 안 깔려 있고 원시림이야. 이야, 산모기가 계속 밍밍거리네. 와, 매트가 깔았는데 세월이 지나갖고 다 해졌어. 옛날에 깔긴 깔았구만. 왕자 모형으로, 모형으로 돼 있다 그래갖고 대왕산. 완전히 밀림이야. 밀림 한가운데 딱 온 것 같아. 우와, 대박. 그래도 로프는 좀 해놨네. 이게 아마 매트도 깔려 있을 거야. 너무 오래돼갖고 다 해져갖고 그렇지. 가을도 아닌데 낙엽 밟는 소리가 나네. 우와, 완전히 원시림이야. 이 구멍은 뭐야?
이 나무들 봐. 하늘이 안 보여. 완전히 원시림이라서. 대왕산은 원시림입니다. 햇빛이 들어올 수가 없어. 비 오는 날 나뭇잎 때문에 미끄러질 것 같아. 안전 로프는 쫙 돼 있네. 해충 기피제를 안 뿌렸는데 산 모기가 귀, 귀에서 앵앵거리네. 울창에 햇빛이 들어올 수가 없어. 고사리는 여기도 어마어마하구만. 비 오는 날도 괜찮긴 하겠는데 미끄럽지만 않다면 완전히 밀림으로 와 있어. 대왕산은 완전 밀림입니다. 밀림. 여자들은 오면은 혼자 오면은 약간 무섭겠는데, 그래서 오르막으로 어, 전동기를 안 가져오길 잘했다. 으스스 숲속이 진짜 으스스해. 대왕산은 산세가 수려하다는데 진짜 으스스해. 귀신 나올 것 같아. 하늘의 햇빛이 들어올 수가 없어. 와, 나무 진짜 어마어마하다. 그래도 안전 로프는 잘 해놨네. 매트가 오래돼 갖고 형태도 없지만 폭신폭신해. 언덕도 깔딱 센, 센 고개도 많아. 진짜 멋있다. 진짜 너무 웅장하다. 바로 가면 언덕이 세니까 지그재그로 돌려놨네. 저쪽에서 이렇게 왔다가 다시 일로 가게. 아, 힘들다. 여기서 한 박자 쉬자. 아, 여기 계단이 있군요. 앞을 보나 옆을 보나 뒤를 보나 위를 보나 나무밖에 없어. 햇빛이 완전 차단될 것 같아. 이야, 저 아래쪽에서는 산모기가 윙윙거리고 그러지만 조금 올라오니까 이제 안 쫓아오네. 아, 어, 너무 좋다. 아까 지도 보니까 최근에 갔다 온 데는, 최근에 갔다 온 산들은 군부리가 없었어, 군부리. 근데 여기는 군부리가 있나봐. 아, 군부리에서
가슴 속
어, 분화구 한 바퀴 삥 도는 예, 산책로가 있나봐. 아, 아유, 출발해야지.
편지 하얀 종이 위에 곱게 써내려간 너의 진실
경사가 센지 저 아랫부분에서 이렇게 한 바퀴 저로 돌려놓고 다시 이쪽으로 이렇게 오게 만들어.
버렸네.
안 그러면 예, 바로 올라오면 엄청 센가 봐. 자, 잠깐 쉬었으니까 다시 또 출발. 통풍 다 낫진 않았어. 약간, 예, 약간 신게 있어. 버섯 봐라. 이거 버섯 먹어도 되나? 못생긴 거는 먹어도 될 거야 아마. 근데 혹시 예, 그냥 사 먹어. 계단도 다 해놓고. 근데 인기가 없는 산인가 봐. 그래서 수풀이 많이 우거졌어. 뭐야? 벌써 정상이야? 아, 하늘이 열렸어. 벌써 정상입니까? 대왕산이시여. 한 십 분? 십오 분? 올라온 것 같은데. 와, 우와, 하늘이 열렸군요. 그러면 이 분화구를 이쪽으로 둘레길, 이쪽 둘레길인데, 이 동네는 성산일출봉, 대수산봉, 소수산봉 좀 많고, 이제 가야 할게. 네, view가 별로 안 나온다, 이쪽은. 초소 뒤쪽에, 어, 어저께 간 두산봉, 어, 알오름 저 뒤에 있어갖고 안 보이고, 그리고 두산봉 뒤에 둔지봉, 어, 이게 둔지봉, 둔지봉 앞에 아끈다랑시, 그리고 요게 다랑시 오름, 그리고 요 앞에 이게 요 앞에 은다리, 은다리 오름 이 다 보이는 지역. 아, 내 둔지봉 가보고, 두산봉, 둔지봉, 와끈다랑시, 예, 다랑시, 은다리 오름은 어, 개인 땅이라서 가지 말래. 은다리 빼고는 다 가봤네. 이야, 비자림도, 비자림 저 둔지봉, 둔지봉 앞에.
예, 예, 그렇군요. 아, 초소 뒤에가 그렇게 보입니다. 이쪽으로는, 아, 모르겠어. 아, 이렇게까지. 비가 올래나? 번개치고 그러네? 아. 비가 갑자기 뭐 밀려오는 것 같아. 저 다랑쉬 오름이 안 보여, 비구름에. 아, 큰일 났다. 이 비 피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 비 피할 데가 없는데. 이거 한 바퀴 돌아야 되는데, 돌 수가 없네? 큰일 났다. 아, 이거 큰일 났다. 어디서 비를 피해야 되는데. 에이, 큰일 났네. 에이, 비가 오는 와, 관계로 하산! 하산! 에이, 이쪽으로 한 바퀴 돌아야 되는데, 분화구를. 에, 자, 분화구를 못 돌고, 비가 오는 관계로 내려갑니다. 에이, 큰일 났습니다. 비가, 우산 안 가져왔는데, 비가 많이 와요. 야, 이거 어떡하냐. 야, 이거 큰일 났다.
사랑이 내 안에 울고 있어.
아, 비가 분명히 아침에 날씨 보고 왔는데 흐리기만 한다 그랬는데, 아, 다랑쉬가 보이다가 갑자기 안 보였어. 비구름 때문에. 아, 한 바퀴 돌아야 되는데 그냥 왔어. 아, 미치겠다. 아까 한 차례 오더니만 지금 또 오네, 비가. 아, 요거 맞을 뻔했는데, 예, 버스 정류장. 어. 버스 정류장, 수산 일, 이 노인회관. 예, 여기서 비 피하고 있어요. 아, 미친다. 아, 미친다. 수건도 안 갖고 오고, 비 쫄딱 맞아갖고, 에? 아, 세상 살다 보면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지. 아휴.
난 안 돼요. 어떡하나요?